자, 뽑아주세요.
저희 프로그램 하겠습니다.
시작!
무한도전.
무한도전.
오! 들리지?
라디오스타.
어?
라디오스타.
뭐?
<laughs> 라디오스타.
라디오스타.
음, 나 혼자 산다.
나 혼자 산다.
어, 오. 전지적 참견 시점.
천재지변?
전지적 참견 시점.
천, 전지적 참견 시점.
어, 구해줘 홈즈.
오!
뭐 졸업식. 천천히. 맨.
구해줘 홈즈.
주에 초 옵 식.
조 홈즈. 즈. 즈.
패스 패스도 쓸 수 있어요?
즈. 패스. 편의 중계.
별의 축제.
편의 중계.
주 어?
편애.
편해.
어, 중계.
줄래?
아유, 호구의 연애.
주제? 모두의 연애?
호구.
고주.
어, 호구의 연애. 호구.
호주.
호구의 연애.
뭐의 연애?
아, 패스. 끝.
열 개 중에 일곱 개 맞췄고. 케이비에스 팀들도 이걸 뽑아볼까요?
뭐야?
방송 장비.
입 모양 크게 해줄게. 입 모양 크게 해줄게.
뭐라고?
헤드셋.
해시장?
아니야?
해시계?
해, 헤드셋. 해.
세트장?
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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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해? 패스. 믹서.
빅?
믹서.
빅스터?
아니 방송 장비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야.
믹서, 믹서.
첫 글자 말해봐. 첫 글자.
뭐라고? 패스할까?
세트장? 서산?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짐벌.
욕하는 거 같은데.
짐.
집.
짐.
지미집?
벌.
깃발?
벌.
벌.
윙, 윙, 벌. 짐벌.
짐벌.
오!
테이프.
가리비?
테이프.
가림판?
테.
해?
이.
헬.
테이프.
해리비.
뭐라고?
테이프.
앰프.
F.
엠.
두 개 맞췄어요?
네.
아니 아니 근데 아니 뭐라는지 인정 모르겠어.
그니까 진짜. 저희 마지막 남은 직책하겠습니다.
노래 틀어볼게요.
파이팅! 파이팅!
시작. 프로듀서.
프로듀서?
아나운서.
아, 아나운서. 뭐? 천천히 하나씩.
영.
경?
상.
경장?
그래픽.
그게 뭐야?
음.
집?
향. 감독.
지프 집차 감독?
뭐야? 음. 음. 음향 감독.
몰라.
쇼 호스트.
하나씩 하나씩.
쇼.
조.
호.
공.
스. 트.
조공?
쇼 호스트.
조희?
쇼 호스트.
조, 조.
끝났대?
바보, 멍청이.
아직 노래 안 들려서 다들 이 자식.
저한 바보 멍청이.
노래 안 나옴. 가나다라 해봐요.
가나다라.
크게.
가나다라. 들리나? 오케이.
아, 입 모양 몰라.
아, 우, 아.
있나요?
노래 안 나옴.